안녕하세요, 이지아입니다. 오늘은 훈련 갔다 온 후 몸관리, 제가 어떻게 몸관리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한동안 무릎이 좀 많이 아팠어서 아이싱을 시작을 했는데요. 아이싱과 스트레칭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싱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십오 분을 세 번 하는 건데요. 십오 분 하고 십 분을 쉬고 또 십오 분 하고 십 분을 쉬는 이런 방법이 제일 좋은데요. 저는 피부가 좀 그 오래 하면 피부가 한번 죽었어가지고 어, 저는 십 분씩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싱을 끝냈는데요. 몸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제, 어, pool bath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염증 생기는 것을 방지해주는 아이싱도 하고 몸, 지친 몸을 풀어주는 목욕도 했으니 이제 폼 롤링을 할 것인데요. 병원에서 제가 무릎이 아픈 원인이 그 경직된 근육들이 무릎을 잡아당긴다고 해서였는데요. 그래서 폼 롤링으로 근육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음. 지금 허벅지 안, 앞에를 먼저 풀어주는, 어, 스트레칭을 할 건데요. 일단은 여기를 그냥 평평하게 해놓고 이제 엎드려서 여기 딱 닿을 수 있게 아래쪽 허벅지, 어, 무릎 위쪽에 폼 롤러가 닿을 수 있게 해준 다음에 이제 열다섯 번을 이렇게 롤링하는 거예요. 발, 발이랑 무릎이나 다리, 다리 전체가 꼭, 어, 공중에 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허리는 펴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두 번째로 할 스트레칭은 여기 옆쪽인데요. 어, 허벅지 옆쪽은 맨 처음에 똑같이 평평하게 해놓고 저는 오른쪽 다리 먼저 해볼게요. 그래서 자, 이렇게, 어, 딱 허벅지 사이드로 해놓으시고, 어, 무, 다리 앞으로 놓는 것은 해, 하셔도 안 하셔도 되는데요. 다리를 내리면 더 좋은 효과가 나는데 저는 여기가 아직 너무 아파서 다리를 올려놓을게요. 이것도 열다섯 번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 이 폼 롤링도 다리가 떠 있어야 됩니다. 이번에는 종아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종아리는 이것도 공중에 뜨는데 저는 이게 제일 힘들어요. 하는데, 자, 일단은 제일 멀리 뒀을 때 폼 롤러를 어, 제일 멀리 두고요. 종아리 부분에서 팔도 꽤 멀리 둡니다. 이제 어, 폼 롤링을 할 부분을 어, 다리에 폼 롤러에 올려놓고 다른 다리는 여기 올, 올려서 겹칩니다. 자, 이것도 열다섯 번입니다. 이거 할 때, 어, 발목을 아래로, 그러니까 앞을, 어, 포인팅 하는 걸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발목을 이런 식으로 올려버리면 별로 스트레칭이 안 되기 때문이죠. 이제 반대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종아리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것은 폼 롤러에 해도 되고 벽에다가 해도 되는데 우리 집은 살짝 굽이 나온 그런 벽이어서 저는 폼 롤러에 자주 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그냥 발을 이렇게 올리고 한 십오 초에서 삼십 초 동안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여기 스트레칭 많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 다른, 어, 다른 사이드 똑같이 무게도 실어주면 더 좋고요. 오케이. 이번에는 그냥 폼 롤러 없이 그냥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폼 롤링으로 안 된 여기 허벅지 아랫부분을 스트레칭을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삼십 초가 제일 좋은데요. 십오, 저는 그냥 십오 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스트레칭을 할 것인데요. 여기는 여기 안쪽, 여기가 스트레칭이 됩니다. 네. 그러면 요가 매트를 정리를 하고, 어, 이것은 십오 초 할게요. 삼십 초가 제일 좋긴 한데, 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걸 좀 바깥으로 따주시면서 여기 옆구리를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십오 초, 삼십 초가 더 좋긴 하죠. 자, 그러면, 어, 네, 오른쪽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번에 스트레칭 할 곳은 척추인데요. 어, 어, 저는 주로 오른쪽 다리가 여기 밸런스를 맞췄을 때 맞추기 전에 오른쪽 다리가 더 짧아요. 그 이유가 포핸드 칠 때 오른쪽 다리에 무게도 넣고 백핸드 칠 때도 많이 넣기 때문에인데요. 어, 이 스트레칭하는 방법은 일단은 이 자세 약간 십자가 자 모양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 다리, 스트레칭할 다리를, 어, 여기 손이나 팔 근처로 가서 요렇게, 요거는 몇 초 동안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뚜두둑 소리 나고 한 이 초 후에, 어, 돌아오시면 됩니다. 다른 다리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등에서 뚜두둑 이런 소리 나는 거 지극히 정상입니다. 저도 많이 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스트레칭, 폼 롤링이랑 아이싱, 저의 스케줄에 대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